주산천나 시계랑 핸드폰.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는 살면서 자꾸만 시계를 보는데 거기에 좀 마음이 좀 많이 뺏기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보면. 그래서 때로는 시간을 좀 안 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뭐 하루 정도는 시간 안 보는, 폰은 뭐 한 6시간 정도는 뭐 따로 이렇게 분리시켜, 나랑 따로 분리시켜 놓는 거, 그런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뭐 핸드폰이 갑자기 꺼지니까 괜히 불안한 거 있죠, 보면. 야, 참. 내 몸뚱일 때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하면 좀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자기 주식 처분 결정에 대한 현대모비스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또 이슈가 또 좋게 살금살금 나와주는 모습 좋죠, 보면. 그런 부분이 되겠고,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대형주 실적에 대한 현대모비스에 대한 부분. 근데 뭐 미증시가 조금 좀 눌려졌다고 뭐 또 호들갑다는 경우가 많은데, 뭐 나스닥 조금 내려온 것 뿐이죠, 보면. 예, 그래서 자사주 처분에 대한 부분은 이런 게 좀 굉장히 좀 좋은 부분. 그래서 그 전 의선형이 굉장히 똑똑한 형 아닙니까? 그 회장형이 굉장히 잘합니다, 보면. 그런 부분. 그래서 자, 보면 자, 중요한 결정적인 자, 발표가 있을 때 행간을 읽을 줄 알아야 한다. 자, 모든 발표, 모든 뉴스가 어떤 동기로 발표되느냐, 그리고 보면 어떤 출처에 의한 것인가에 따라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다. 이런 부분. 자, 보면 금융세계의 마쿠 실력자는 영리하다. 투자자는 그보다 더 영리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게 행간을 잘 읽어야 되고, 저도 뭐 이렇게 신문을 많이 보려고 하는데 잘 안 읽혀지더라고요. <laughs> 근데 또 꾸준히 읽다 보면, 그래서 그런 어떤 뉴스와 뉴스를 결합시켜갖고 좀 약간 어떤 통찰 아닌 just a feeling soul을 느껴야죠. 그러면서 투자하는. 그래서 중요한 결정적인 발표가 있을 때 행간을 읽을 줄 알아야 된다. 모든 발표, 모든 뉴스가 어떤 동기로 발표되느냐에 따라 어떤 출처에 의해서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고 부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 금융 세계의 마크 실력자는 영리하다. 투자자는 그보다 영리하다. 그렇죠. 우리가 정말 어떤 영리하게 투자하는 거, 이런 게 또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현대모비스는 뭐 워낙에 뭐 실적을 잘 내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valuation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어떤 좀 가치가 반영될 수 있는, 그래서 20조 아직도 싸죠 보면. 예, 20조가 되겠고, 그 다음에 2조, 2조, 2조 2천억, 2조 6천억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2조 3천억, 2조 4천억, 3조 4천억, 3조 7천억, 이거 부분 좋죠. 그래서 배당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해서 예, 전반적으로 뭐 굉장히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낮아진 가격선, 뭐 코스피도 뭐 살짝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죠. 뭐 코스닥 어떻게 된 거야? 뭐 코스닥이 연초보다 떨어졌죠, 쫄땅이. 그런데 뭐 잠깐뿐이 되겠죠 보면. 예, 그래서 잠깐뿐인 바겐세일에서 오히려 더 좋은 기업을 모아가는 그런 측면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